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늦 지각인데 이러고 있어도 될까요? 과연? <laughs>
근데 상황 설명 어떡하지?
야, 언니가 지각했어. <laughs> 언니가 늦잠 잤어.
아니야. 그러면 안 돼.
그럼.
그 만났는데 택시,
그래서 빨리 해서 나왔는데 택시가 진짜 안 잡혀가지고.
택시가 진짜 안 잡혀서. 아니, 우리 계획에 들통나고 있어.
<laughs> 다 찍힌다.
죄송하다. 지금 몇 시?
아, 진짜 미안해.
아니, 시계 여기 있지? 지금 몇 시야?
<laughs> 포켓몬빵 구했어. 우연히 들어갔다가. 약국에서 포포당 사게 되면 한 줄. 우리 팀원이에요. 한 명은 코로나 확진돼서 못 왔습니다.
오늘 나의 OOTD는 내 가방까지 매줘야 돼.
너무 잔혹했다, 내 친구인 게.
야. 난 이거 파이리.
파이리 파이리.
나 갑자기 화장실 뛰어갈 수 왜?
피카 피카.
왜?
피카.
왜? 야, 나 이상해, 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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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봐. 아니, 아씨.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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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와.
<laughs>
이상해, 씨. 이상해, 씨. 아, 이거 싫어. 이거 싫다고.
야, 너 이거 가져, 너 이거 가져.
아싸.
아, 여긴 어딘가요?
여기는 김대중 컨벤션 센터입니다.
거기 뭐 하는 곳이죠?
저 사실 잘 몰라요. <laughs> 뭐 한 곳인지.
<laughs> 아, 그래요? 뭐 있지? 허쉬, 나 허쉬 4개 챙겨줘. 허쉬 2개, 빅파이 2개 챙겨줘.
이거?
응. 그렇다. 오늘도 그녀는 간식을 어김없이 챙긴다.
하나씩 먹으면 되지 않을까? 애들 거가 챙길게.
나 오렌지 망고지, 씨.
나 오렌지 망고.
나도 오렌지 망고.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다라.
이거 우리 찍히는 거야 지금?
찍히고 있는데? <laughs> 오늘도 그녀는 욕심이 많았다.
<laughs>
뭐야, 이거 하나도 안 보여.
아, 이거 바르다 바르다가 깨졌네.
아, 노래라도.
먹어, 먹어.
먹고 싶어 걸린다. 매운.
안녕하세요. 미용과학과 학생의 풀만 부학계자 이다은이라고 합니다.
야, 그 광고인 줄 알겠어, 옷이.
나 뭐지? 나 뭐였지? 운영부 부장 박정민입니다.
그냥 학생 김유경입니다.
학생 2 김예은입니다. <laughs>
이거 말하는 거잖아.
응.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구입니다 해줘요.
저희 멘토님이세요. 제 모자이크.
구독자 몇 명인지 아세요?
근데 오늘은 왜 음식이 맛있어 보이지?
맛있어 보이기만 하는 거 아니야?
맛있어 보인 것만 담아서 그런가? 뭔 맛이냐?
그래, 괜찮다. 소세지 약해.
싫어요. 두 접시씩인 거?
소식가예요, 저.
나는 얘 따라왔어.
와.
소식가예요, 죄송한데.
어쩐지 두 접시밖에 안 떠왔더라고요, 한 번. 안녕하세요. 제 어깨에 들려진 이 짐들이 보이시나요?
예. 아, 엄청나요. 어떡해.
아, 여기 고정문이네요.
고정문. <laughs> 한국인이 제일 못 읽는 단어.
<laughs> 고정문.
고정문 미세요, 당기세요. 배부르네. 이 정도면 저녁까지 안 먹어도 되겠어. 다은이랑 윤겸이는 밥을 먹고 오고, 정원이는 볼일이 있어서 잠시 어딜 갔고, 저는 먼저 들어가서 PPT를 한번 싹 훑어보고 넘기는 연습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Q&A도 같이 진행할 거라서 잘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다과도 이렇게 준비돼 있어요. 혹시 실수할까? 혹시 힘들까봐, 문제 있을까봐 개 뛰어왔어. 윤겸이 계속 아, 배 아파 이러는데 뛰어! 진짜 진짜 그러고 와서. 수가 미쳤는데 우리?
최근에 택배 사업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인건비 같은 그런 것도 이렇게 문제점이 많이 제기. 나라에서도 채식이 상당히 증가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15만에서 지금 250만까지 이런 식으로 채소를 통한 홍보를 통해서 저희가 후기 시장에 진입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 대표님 아주 열심히 일하십니다. 아, 꼭 성공하시길 기원합니다, 대표님.
저희 둘의 팀 구성인데 처음에 이제 여기서 진행했던 영양평가라고 했죠.
화이팅!
그 영양평가에 따라서 저희가 이거 구성을 했는데 자주적인.
직원들이 아부 화이팅! 사랑합니다, 대표님. 사랑합니다. 그 3km인데 그 여름철이나 이럴 때 같은 경우에는 그 관리를 어느 공간에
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기준에서 16가지로 나눴고 그 16가지 기준을 간단하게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16가지의 기준이라고 하면 닥터 바우만이라는 외국의 한 의사가 옛날에 이제 발표를 했던 게 있어요. 기존에 그냥 너무 간단하게 나는 복합성이고 나는 지성이고 또 나는 건성이고 나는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막상 보다 보니까 이게 아닌 거예요. 뭐 외부 환경에 대해 굉장히 예민한 사람도 있었고, 제가 추가적으로 뭐 하나 말씀드리면 이제 건조한 피부는 B, 그리고 지성 피부는 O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흔히들 요즘 MBTI 검사 많이 하잖아요. 그런 형식으로 이제 피부 유형 16가지로 나누거든요. 아무래도 복합성이나 건성, 지성 이렇게 단순한 이것보다는 좀 더 세밀하게 건성이지만 예민하고 색소
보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런 거 너무 좋잖아요. 아이디어 너무 좋거든요.
내가 이런 것에 해당하면 나에게 맞는 제품을 추천해주거나 또 우리 아이에게 맞는 제품을 추천해줘서 실제로 구매를 해요. 그런데
또 준비가 되어 있으신지에 대해서는 좀 궁금하네요. 또 여러분들은 또.
일단 화장품법에 따르면 화장품을 사용했을 때 화장품 자체의 문제라면 피부 트러블을 유발.
CS팀에서 이제 저희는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네, 추가 질문 없으시면 여기서 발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하는 그 제안서를 잘 쓰면
여러분의 이제 팀 역량, 팀 구성에서 여러분의 역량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대회에서 이런 상을 탔습니다라고 여러분이 소개할 수 있는 좋은 경험을 하고
심박수가
10초.
저희 사주예요, 저희 사주.
발표하신 분께서 요거 사진 찍고 저희가 이제
130. 보여요? 저 130, 130, 130. 너 몇인데? 안 보여. 109, 131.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너 몇인데? 118, 118.
네, 네, 마지막으로 대상 남겨두고 있죠. 대상 수상하시는 분들, <laughs> 네, 대상 수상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우리가 했습니다. 화장품 추천 제일에게 집중한 AI 화장품 추천 서비스를 진행해 주신. 네, 저희 대상팀 같은 경우에는 수상 소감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발표자분께서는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수상 소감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오늘 상장 받으신 모든 분들께서는 저희가 추후에 상장 따로 마련해서 다시 전달드릴 예정입니다. 네, 받으신 상 모두 축하드리고요. 내려가지 마시고요. 다 올라오셔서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아, 에어팟 프로 받았어.
5만 원권이 폰 빼고. 네. 자, 다시. 자, 가위바위보. 한 명 살아남는 네. 한 명만 살아남는 거야. 한 명만 살아남는 거. 자, 가위바위보. 이거 오케이. 둘이 일어나가지고 가위바위보 하시면 돼요. 네, 둘이 일어나가지고. 자, 가위바위보. <laughs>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어요.
야, 엠빵해. 야, 엠빵해, 안 돼.
네, 여기 있습니다.
야, 엠빵에 5명이 10,000원씩 돌려.
자, 그러면 조금 좀 수월한 문제로, 네, 수월한 문제로.
밥 먹으러 가자.
저희요, 우산 받고 체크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고 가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 가져가셔도 목걸이는 벗어도 책상에.
나는 지금 집을 간다.
내일 일어나서 과제를 하고 과제에만 전화해야지.
가자마자 나는 과제를 한다. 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안전운전하세요. 얼굴이 맘에 아니네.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의도한 건 아닌데 오늘 어쩌다 보니까 공모전에서 1등을 하게 됐어요. 많은 축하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봐서 좋았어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자주 올게요.